평안하십니까? 밥 짓는 시인 최일도 목사입니다. 저는 과테말라 다일공동체 다일 비전센터 개원 감사 예배를 잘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비전 트립 팀과 또 치말테망고 지역의 빈민 선교 사역을 함께 했는데요. 미국 아틀란타의 한인교회에서 세 교회에서 말씀을 전하고 또 우리 후원회원님들과 이사님들과 유익한 시간을 갖고 무사히 올 수 있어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미국과 과테말라를 석주간 일정으로 다녀왔는데요. 여전히 우리 대한민국의 정치 상황과 경제, 사회 전반이 불안하고 또 급격히 어려워짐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바로 어제야 이제 우리 모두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마치 봄날의 단비처럼 헌법재판소가 선고 기일을 결정해 주어서 그나마 숨통이 조금 트였다고나 할까요? 이 사순절 기간 정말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깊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정말 회개의 눈물이 제일 처음 떠오르더라고요. 애통함을 가지고 눈물을 흘리며 기도할 수밖에 없다 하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살기 특강은 울게 하소서입니다. 울게 하소서. 아무리 그렇게 해도 눈물조차 나오지 않을 정도로 너무 허무해하고 허탈해하는 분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우선 역대 최대의 산불로 너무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아직도 불은 다 꺼졌지만 집으로 귀가하지 못하는, 돌아갈 집이 없는 분들이 수천 명이 있어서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또 계속 계속 쓰나미처럼 밀려오는 많은 고민거리로 낭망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줄로 압니다. 저는 오늘 그 모든 고통과 아픔을 함께 하면서 우는 자와 함께 우는 심정으로 베드로 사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초대교회의 기둥으로 불렸던 이 사도 베드로, 그가 눈물이 얼마나 고귀한 것인지 또 꼭 필요한 것인지를 잘 알려주는 것 같아요. 우리 주님께서는 과연 눈물을 원하시는지 우선 이렇게 물어보고 함께 예수 살기 같이 가봤으면 좋겠어요. 저는 베드로의 눈물을 묵상할 때마다 아, 그래, 울 수 있는 것이 행복이구나, 이 생각 많이 하게 됩니다. 베드로처럼 울 수 있는 사람은 과연 많을까? 그 생각을 요즘 많이 하게 됩니다. 사랑을 실천하다가 하나님 앞에서, 역사 앞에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를 추구하다가 눈물을 흘리는 그 애통함은 행복한 눈물, 행복한 울음 아니겠습니까? 울 때는요, 울 때 그 당시에는 너무 아프고 너무 두렵고 억울하고 낙심이 돼서 흘리는 눈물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덕분에, 하나님 때문에 우는 눈물은, 그 울음과 통곡은 어떻게 보면 축복의 전주곡일 수 있습니다. 울고 싶어도 울지 못하는 영혼들이 너무 많거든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 만나는 베드로의 눈물, 베드로의 울음, 이 베드로의 애통함, 이 통회의 눈물, 사실 부러운 대목입니다. 왜냐하면요, 예수의 제자 중에 가룟 유다는 눈물을 흘리기보다 그냥 양심의 가책 속에서 자살로 생을 마치잖아요. 그러나 똑같은 배신자 베드로는 통회함이 있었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 덕분에 우는 울음이었어요. 울더라도 예수님 앞에서 울어야 하는 거예요. 사람들 붙들고 사람 앞에서 징징거리고 우는 눈물보다 하나님 앞에서예요. 권함돼요. 인생을 살다 보면 얼마나 울 일이 많은지 정말 여러분도 겪으시죠? 그만큼 인생은 곤고합니다. 울 힘도 없을 만큼 괴롭다고 말하는 사람도 만나봤습니다. 울고 싶은데 눈물이 안 나온대요. 울고 싶대요. 그런데 눈물이 메말랐다 해요.
어떤 사람은 눈치 체면 때문에 울지 못하는 사람도 있고요. 눈물이 메말라 울지 못하거나 또는 양심을 내버린 지 오래됐어. 그래서 지켜야 할 마음을 지키지 못해서 그만 화석 같은 마음, 울고 싶어도 울지 못합니다. 그들은 울지 못합니다. 눈물 없어요. 그들은 신앙의 몸부림을 쳐야만 회복이 될 거예요. 울게 하소서 울게 하소서 하며 처절하게 애통함으로 회개의 영을 달라고 할 때나 가능한 일이죠. 그러기 전에는 여러분 울고 싶다고 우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꼭 이걸 잊지 마셔야 할 것 같아요. 때로 살다 보면 낙심되고 두렵고 또 불안하고 너무 슬퍼서 괴로워서 울고 싶은 일을 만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신앙마저도 무력하게 느껴질 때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실 수 없을 것만 같은 그런 흔들림이 있을 때, 그때 있잖아요. 예, 그때 붙잡히신 예수님 앞에서 베드로처럼 울면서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그럴 때라도 하나님 앞에서 울어야 해요. 하나님 앞에서요. 낙심이 돼도 하나님 앞에서요. 예? 의심이 들고 괴로워도 그건 하나님 앞에서. 우리 사람들 앞에서 징징거리지 말자는 거예요. 차라리 침묵하는 게 나아요. 사람들에게 동정을 구하는 거 그 참 별로 보기도 안 좋고 하나님 앞에서 하자는 거죠. 하나님께. 예, 참으로 중요한, 아주 중요한 말씀 한 말씀 드릴게요. 우리 주님 앞에 있으면, 하나님 앞에 있으면요, 무너지는 것도 유익입니다. 무너짐도 유익이라고요. 왜냐하면 무너지는 것이 끝이 아니기 때문에, 예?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어요. 예수님의 계획은 다 무너진 데에서 다시 일으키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괴롭게 그렇게 하시느냐고. 아니, 좀 안 무너질 수 있으면, 이렇게 처참하게 쓰러지지 않으면 얼마나 더 좋아요? 그건 여러분 생각이고요. 하나님은 그렇게 무너진 사람을 다시 일으켜 주시는 분이에요. 하나님 이외에 아무 소망이 없다는 걸 깨달은 사람을 들어 쓰시는 거예요. 하나님 외에는 소망이 없다는 걸 깨닫게 하기 위해서예요. 하나님의 역사가 무너져서 시작되는 거예요. 사실 베드로가 예수님의 제자가 된 순간은요, 갈릴리 바닷가에서 베드로야 나를 따라오너라. 물론 그 부르심이죠. 그때가 아닙니다. 지금 이렇게 철저하게 무너지는 경험 속에서 그 주님을 배반하는 쓰라린 아픔 속에서 자신이 아무것도 아님을 온몸으로 체험하면서 하나님 이외에는 아무 소망이 없음을 그제서야 깨닫고 머리가 아닌 가슴으로 주님 받아들이고 체득하는 그 순간, 예, 그때부터 제대로 쓰이는 거죠. 베드로뿐만 아니라 바울 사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을 처음 만난 것, 주의 음성을 들은 게 어디예요? 다마스커스잖아요. 다메섹. 거기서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 나를 이렇게 핍박하느냐 할 때 말에서 굴러 떨어지면서 현현히 하신 주님을 만나잖아요. 그때가 많이 부르심이 아니라 진정한 부르심은요, 그가 어디서예요? 로마예요. 로마. 로마에서 그는 자기 지식을 자랑했어요. 나도 가말리엘의 문하생이야. 나도 배울 만큼 배운 사람이야 하고 세상 초등학문 자랑하는 사람들 앞에서 자기도 학문을 자랑하려고 하다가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아요. 그때 처절하게 꼬꾸라집니다. 내가 이 세상의 모든 것 분토처럼 배설물처럼 여기겠다. 여러분, 이거 참 놀라운 일 아닙니까? 무너짐 속에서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성경 속의 위대한 인물들이요, 다 이런 무너지는 경험했어요. 모세는 광야 40년의 긴 세월 견디면서 이 진리를 체득했잖아요. 요셉도 애굽에서 그 모진 고난을 겪으면서야 이 진리를 온몸으로 체득했어요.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불렸던 이 다윗은 사울에게 쫓겨다니는 그 협박과 위기 상황 속에서 긴긴 고난과 방황 속에서 처절히 그도 무너져 봤죠. 그 사람은 정말 세상에 그렇게 많이 무너져 본 경험이 있는 사람이 또 어디 있을까 싶어요. 그죠? 베드로도 세 번 무너져요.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하는 참담한 자신의 모습을 겪으면서 이 진리를 경험합니다. 그리고 웁니다. 또 웁니다. 울고 울고 또 울고 울 수밖에 없는, 우는 것 이외에는 다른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존재가 바로 연약한 나구나. 이거 깨닫게 되는 거죠. 예, 우리 변창재 형제님 반갑습니다. 장한별 형제님 안녕하세요. 고은 형제님도 만나서 채팅에서 만나는 건 참 오랜만이네요. 우리 이종호 형제님, 울게 하소서. 예. 오, 루디아 자매님, 또 우리 최홍 형제님, 울고 울며 기도할 때 무너진 것을 다시 시작하고 일어나게 하시는 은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성도는 예수님 앞에서 눈물을 가지고 있어야 성도입니다. 예. 예수님 앞에서 울 수 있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라고요. 주님도 말씀하셨잖아요. 너희들이 여기는 복, 그거 진정한 복이 아니야. 진짜 참된 복은 지금 애통하는 사람이야. 그렇죠? 애통하는 사람 복이 나니 그랬어요. 여러분 지금 울고 있습니까? 울고 있나요? 당신은 울고 있나요? 그러나 당신은 행복한 사람이란 노랫말. 저는 신학대학 다닐 때 그 노래가요, 복음성가집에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정말 감동적인 노래예요. 바로 지금 울고 있습니까? 무너진 그 자리에서 거기서부터 다시 일으켜 주시는 하나님의 섭리. 예, 그거 하나님 은혜입니다. 하나님 덕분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는 눈물을 배우시고 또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사순절 기간에 이거 경험하시자는 거예요. 이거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여러분 계획한 대로 잘 돼 가나요? 안 되는 일 많죠? 예, 마음 상한 일 많죠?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어려운 일들, 뜻대로 되지 않는 일들 말이에요. 그거 다 주님께 내놓고 울며 기도하는 은혜의 시간으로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아시고 또 아신 바 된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정하시고 정한 여러분을 불러주시고 부르신 여러분들을 의롭다 인정해 주시고 의롭다 인정해 주신 여러분들을 장차 영화롭게 해 주시겠다는 게 로마서의 말씀이잖아요. 그죠? 여러분, 베드로 사도 이 눈물, 이 울음은 말씀을 기억하며 우는 눈물이고 울음이었어요. 말씀. 마가복음 14장 72절 말씀 제가 읽어볼게요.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그는 평생 우는 사람, 평생.
닭 우는 소리에 항상 눈물을 흘리는 사람이었대요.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닭이 두 번 울 때에 세 번 부인할 것을 미리 말씀하셨잖아요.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분명 그 이후 말씀을 남겨두셨어요. 그것은 당신께서 다시 살아나실 것과 제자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 계시겠다는 것도 베드로에게 이미 얘기했어요. 다 그는 기억하고 있어요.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우는 거예요. 예, 부인이 부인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말씀이에요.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근데 여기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으로 끝이라고 잠시 생각했는지 모르겠지만 예수님께서는 베드로가 주님을 부인하는 걸 통해 완전 무너지는 것을 경험하게 한 후, 자신이 아무것도 아님을 깨닫게 한 후, 그제서야 그를 통해서 주님 안에서 이루실 것들을 계획하고 또 맡기셨고 이루게 하셨어요. 베드로의 무너짐은 끝이 아니라니까요. 베드로의 눈물과 통곡, 그것으로 끝나는 절망의 순간이 아닙니다. 무너짐 너머에 다시는 무너지지 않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움받는 세우심이 준비되어 있는 거예요. 무너짐 뒤에 세우심이 있어요. 울음 뒤에 다시는 부인할 수 없는 깊은 관계로 예수님과 맺어지는 사랑의 관계가 있어요. 그리스도와의 그 관계는 세상 무엇도 칼도 총도 끊을 수가 없는 거죠. 예수님 앞에서 말씀을 기억하고 우는 베드로의 이 눈물과 통곡, 이 울음 너머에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진정한 기쁨과 영적인 이 환희, 영적인 일치, 이게 이미 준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울 일이 있을 때 참지 말고 우시기 바랍니다. 세상에서 가장 미련한 인간이 울음을 참는 거예요. 왜 참아요? 왜? 울어야 할 때 울어야 하는 거예요. 실컷 울어야 합니다. 이걸 기억하세요. 사람들 앞에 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징징거리고 울기 잘하는 사람 소망이 없는 사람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홀로 따로 한적한 곳에서 그렇게 의에 목말라 울고 애통하여 우는 자 복이 있다니까요. 사랑을 실천하기 위하여, 정의를 구현하기 위하여 울어야 하는 거거든요. 울어야. 그래서 남몰래 밤을 지새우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그래, 나 운다. 어쩔래? 나 오늘도 운다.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처럼 내 눈물이 사람 앞에서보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하나님의 정의를 위하여 울 수 있는 사람 되기를 기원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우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 예수 사랑을 실천하고 싶어서 우는 사람. 이 눈물과 애통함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진실로 복된 사람이에요. 이 눈물은, 이 울음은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 안에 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진정 복이 있다 말씀하시잖아요. 애통하는 자야 복이 있다. 예. 그 애통은 나의 죄 때문에만에 흘리는 눈물이 아니거든요. 그건 회개의 눈물이고, 애통의 눈물은 내 죄가 아닌 나라의 죄, 민족의 죄, 형제 자매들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가서 우는 게 애통이에요. 이 애통의 눈물은 영적 권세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무장이 됩니다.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경험하게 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지금 울고 있습니까? 울고 있나요, 당신? 아, 그러나 당신은 행복한 사람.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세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베드로의 울음 속에서 베드로가 닭이 두 번째 울더라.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이 생각나서, 말씀, 그게 기억이 되어서 그 일을 생각하고 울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의 울음 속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 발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우는 사람 행복한 사람이라니까요. 가룟 유다에게도 이런 눈물이 있었으면 자살로 끝냈겠습니까? 나로 하여금 울게 하소서, 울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여러분도 이런 행복한 주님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사랑하는 벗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주 뵙겠습니다. 샬롬 샬롬.